이곳은 제주시 새활용센터. 재활용품에 예술과 가치를 더해 새활용품으로 업사이클링시키는 기업들이 모여있는 곳. 이곳에 폐기되는 해녀복으로 의미 있는 작품을 만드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본 영상은 제이디씨의 지원으로 한국디지털콘텐츠크리에이터협회와 함께 소상공인 홍보 지원 사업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수년간 해녀들의 온기를 지켜준 해녀복. 이 해녀복이 하나의 예술이 되고 다시 바다를 지키는 가치가 부여된다면 얼마나 멋질까요? 이 생각을 직접 실천하는 곳, 제주시 새활용센터에 위치한 다시 바다를 찾아왔는데요. 제주 바다에 살고 있는 백이십여 마리의 남방큰 돌고래에 관심을 갖고 그들을 지켜주자는 의미로 남방큰 돌고래의 모습, 꼬리, 그 외 제주 바다를 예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곳에서 해녀복 재질의 작품을 처음 만져봤는데요.
우와, 어, 이게 해녀복으로 만든 거예요? <gasps> 느낌 너무 좋은데요? 와.
헐, 이렇게 힐링이 되는 촉감인지 처음 알았어요. 부드럽고 말캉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사람이 참 안정이 되더라고요.
해녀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게 이제 남방큰돌고래 옆면에서 꼬리가 이런 형태를 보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보이는 모습으로 해서 요런 거를 이제 체험할 때, 그러니까 열 땀, 열 땀, 열 땀, 뭐 다섯 땀 꿰매주고 이제 여기에다가 글을 써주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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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요렇게 해서 이제 제가 꿰매는 거예요.
우와.
보시면 이제 요게 상의, 웃도리는 이제 가슴에서 요렇게 되어 있고 뒤에 이렇게 되어 있고.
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면 연세가 있고 물질을 하다가 심정지가 올 수도 있고 심하게 조류에 떠밀려 갈 수.
네.
그래서 아까 막 탈색이 된 것들은 보통 오 년 이상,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된 것들이 이제.
네. 음.
작품명 고래꼬리, 작가 안성관. 폐해녀복에 폐스티로폼으로 재탄생한 작품으로 해녀복의 질감은 남방큰 돌고래의 피부와도 참 많이 닮아있다고 한다. 해녀와 남방큰 돌고래는 서로 공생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제주도 바다를 지키고 있는 해녀와 남방큰 돌고래를 기억하고 함께 보호하여 제주도 바다에 영원토록 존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몫일 것이다. 그래서 나랑나도 해녀복을 재활용하여 남방큰 돌고래의 꼬리 키링을 직접 만드는 체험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준비되어 있는 키트를 통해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하고 해녀복 조각들을 쏙쏙 집어넣으면 항상 함께하고픈 남방큰돌고래 꼬리키링 완성! 이곳 다시바다에서는 안성관 작가님의 재미있는 제주, 해녀, 남방큰돌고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가 지켜야 하는 제주 환경과 생태계에 대해 정보를 알 수 있고 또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만들기 시간도 가질 수 있어 가족, 연인, 친구 모두에게 뜻깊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인간으로 인해 언제 그 개체가 사라질지 모르는 남방큰돌고래에 대해 진심으로 걱정 어린 마음과 응원을 하며 여러분도 제주도를 간다면 꼭 다시 바다에 방문하셔서 나랑나가 느꼈던 감동 직접 느껴보시길 적극 추천하며 다시 제주도를 찾는 날 다시바다 이곳에 꼭 찾아오리라 생각하며 오늘의 영상 마무리합니다. 나랑나.